속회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하나, 먼저 속회를 드릴 조용한 장소를 찾는다. 둘, 주보의 속회공과 내용을 참조하여 영상을 따라 예배를 드린다. 셋, 속회 예배를 마치고 출석, 헌금, 성미, 성경읽기 등을 속장님께 알린다.
이 시간 기도하심으로 금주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허락받은 이 생명, 내 뜻과 욕심에 끌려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뜻에 이끌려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장마로 인해 곳곳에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장마의 피해가 최소화되게 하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입은 피해들이 순조롭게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믿고 시인한 대로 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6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박국 3장 18절 한 절만 각자의 자리에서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네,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내 인생의 모든 불황적 환경이 사라질 거라는 기대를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어도 여전히 삶의 힘든 환경이 사라지지 않음과 만나게 되곤 하는데요. 그러면 하나님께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 쪽으로 결코 흘러가서는 안 됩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다음과 같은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바꾸시는 분위기보다 믿음의 시각으로 환경을 바라보도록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다. 이게 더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신앙의 자세라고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 믿음의 시각으로 불황을 바라봄으로 어려움을 극복한 하박국 선지자의 모습이 증언되어 있는데요. 우리 그 모습을 통해 오늘날 찾아오는 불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우리 세 가지만 이 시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째를 보면은 17절의 증언과 같이 현실을 넘어 미래를 보는 눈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당시 바라본 현실은 아무것도 없다였습니다. 절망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현실을 넘어서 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를 바라봄으로 인해서 소망, 희망을 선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신자로 부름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이 열어주실 미래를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해서 불황이 호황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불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둘째를 보면 18절의 증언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결의, 다짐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삶의 기쁨을 빼앗긴 채 불행하게 사는 신자들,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기쁨의 근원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직 하나님이 기쁨의 근원이다. 그렇게 백성들에게 고백하고 선포했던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어떤 존재들입니까? 세상적인 것에 얼마나 소유한지로 기쁨의 조건, 그것을 가져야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대신에 구원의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으로 찾아와야 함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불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 무엇일지 셋째는 19절의 증언처럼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당시 하박국 선지자가 바라본 현실은 여전히 불안하고 부족한 것뿐이었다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는 모든 이 상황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확신했습니다. 그 믿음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성도된 우리는 역전의 드라마를 쓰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역경을 이겨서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속회공과 말씀은 하박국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말씀을 통해서 받은 교훈을 가지고 불황을 극복해가는 우리 강서제일교회 속회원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찬송가 299장 1절만 찬송 드리신 후에 주기도문 하심으로 금주 속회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